여기 하루 세 끼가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. 나는 하루 세 끼가 이제 너무 많다, 그래서 두 끼만 먹고 싶다 그러면 한 끼에 대한 그 차지는 저희가 이제 빼드리고 있어요.
메뉴는 그러면 주로 어떤 메뉴가 나와요?
저희 이제 입주민 분들이 대부분 한국 분들이시니까 한국식으로 많이 하고 있고요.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너무 이제 햄버거가 그립다 뭐 그러신 분들이 있어서 주말 정도, 낮 정도는 이제 햄버거나 샌드위치 정도로 예, 그렇게 제공하고 있어요. Formal dining room을 지나서 이렇게 오시면 이제 저희 breakfast area가 있는데요. 아침 식사 같은 경우는 continental breakfast에 이제 한국식으로 죽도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과일들.
아침 식사하고 점심 저녁 식사 이 공간을 따로 나눠 놓으신 이유가 있으세요?
그 아침은 약간 뷔페 형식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저 테이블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약간 뷔페 스타일로 이렇게 처음부터 그렇게 디자인을 만들었고요. 아까 궁금하셨던 식단이 매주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그래서 이제 대부분은 한국식이고 아침은 여기서 이제 뷔페식으로 이렇게 드시게 돼 있어요.
이게 이제 일주일 메뉴군요.
네. 네네. 매주 이렇게 그 메뉴는 바뀌고요.